여러분은 혹시 이 장면이 자는 사람을 끌고 가는 모습처럼 보이시나요? 레드홀릭의 사건 사고 연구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남편은 영훈 씨, 아내는 정윤 씨, 아내의 직장 상사는 A씨라고 칭하겠습니다. 정윤 씨는 서울에서 세종까지 매일 출퇴근을 해왔습니다. 평소와 다름없는 평온한 하루를 보내고 있던 영훈 씨는 퇴근 후 귀가하지 않은 정윤 씨를 기다리며 저녁 시간부터 새벽까지 계속 전화를 걸었지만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사실 이날 정윤 씨는 월차였으나 직장 상사 A씨의 부름으로 월차를 반납하고 출근했다고 하는데요. 밤새 연락해봐도 전화를 받지 않았던 아내에게서 연락이 온 건 다음날 오전 7시경이었습니다. 전화가 온 곳은 다름 아닌 병원이었고 곧 응급실 의사가 바꿔받아 아내분이 사망한 채로 병원에 실려오셨다라고 전했습니다. 하루아침에 날벼락이 이런 걸까요? 멀쩡하게 잘 출근했던 아내가 갑자기 사망했다니요. 영훈 씨는 불이 나게 병원으로 달려가 보았지만 아내는 싸늘한 주검이 되어 있었습니다. 사인은 뇌출혈. 그러나 아내 정윤 씨는 지병도 없었고 약을 챙겨 먹을 정도의 고혈압 환자도 아니었다고 합니다. 타살의 흔적도 없었다고 하는데요. 건강한 40대 여성이 갑작스럽게 죽음을 맞이할 만한 이유라도 있었을까요? 아내 정윤 씨를 병원에 데려간 사람은 10여 년을 함께 근무한 직장 상사 A씨였다고 합니다. 그는 병원에는 이른 아침에 회사 근처 공터차 뒷자리에 정윤 씨가 누워 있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경찰 조사 결과 그는 정윤 씨를 우연히 발견한 것이 아니라 그 전날부터 11시간 동안 함께 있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지금부터 그날 두 사람의 모습이 찍힌 아파트 및 주차장 CCTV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청바지에 검은 티셔츠 차림의 정윤 씨는 상사 A씨가 사는 세종시의 한 아파트 엘리베이터에 올랐습니다. 층을 누른 뒤 휴대전화를 들여다보는 평범한 모습인데요. 그로부터 4시간 뒤인 새벽 2시 10분. 가방을 맨 A씨가 의식이 없는 정윤 씨의 상체를 잡고 질질 끌어 엘리베이터에 태웁니다. A씨는 몸을 가누지 못하는 정윤 씨 뒤에서 다리로 밀며 승강기에서 내리다가 몸에 걸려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는 정윤 씨의 차가 주차되어 있던 지하 주차장으로 향했고 정윤 씨의 차를 아파트 입구 쪽으로 바짝 갖다 댄 후 의식을 잃은 정윤 씨를 거꾸로 질질 끌어 뒷좌석에 태웁니다. 좀 더 자세히 보면 정윤 씨의 양팔을 붙잡고 차 쪽으로 끌고 옵니다. 여기서 또 놀라운 점은 A씨가 정윤 씨를 차량 뒷좌석이 아닌 다리를 두는 공간인 레그룸에 옮긴 것입니다. 정윤 씨는 병원에 오기까지 무려 약 4시간 동안 이 좁은 레그룸에 방치돼 있었던 것입니다. 레그룸은 바닥면이 거칠고 울퉁불퉁하죠.
굳이 이 공간에 던지듯 밀어넣을 필요가 없을 텐데 대체 왜 정윤 씨를 이곳으로 옮긴 걸까요? 그리곤 다시 차를 몰고 어디론가 향합니다. 그가 향한 곳은 회사 주차장 공터인데요. 이곳에서 머문 시간은 약 3시간 30분. 그런데 다시 4시간 뒤 같은 승용차가 다시 A씨의 집 주차장으로 돌아옵니다. 이번엔 A씨 혼자 내려 엘리베이터를 탑니다. 생각을 골똘히 하고 있는 듯한 그의 모습. 무언가 괴로운 듯 한참을 문에 머리를 기댔다 내리는 A씨의 모습입니다. 그는 자신의 집으로 들어갑니다. 5분 뒤 다시 엘리베이터 안. 반팔 반바지였던 A씨의 옷차림이 짙은색 상의와 긴 바지로 바뀌었습니다. 비닐봉투에서 무언가를 꺼내 가방에 넣고 다시 비닐봉투를 주머니에 넣습니다. 그리곤 가방을 메고 엘리베이터에서 내립니다. 비닐봉투 안에 들은 것은 정윤 씨의 속옷이었습니다. 15분 뒤 그가 도착한 곳은 병원 응급실. 병원은 A씨의 집에서 불과 10분 거리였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차 안에 있던 정윤 씨는 이미 숨진 상태였습니다. A씨는 병원에는 정윤 씨와 만나 회사 일을 한 뒤 헤어졌는데 다음날 새벽에 전화를 해도 받지 않아 찾아보니 직장 주차장에 정윤 씨가 쓰러진 채로 차 안에 있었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A씨는 정윤 씨를 태우고 다니던 동안에도 정윤 씨에게 두 차례 전화를 걸어 부재중 기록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정윤 씨가 쓰러진 곳이 자신의 집이었다는 사실을 숨기려 한 걸로 의심되는 부분입니다. 그는 또한 회사 공터 주차장에서 정윤 씨를 방치했던 약 4시간 중 오전 5시 7분경에는 정윤 씨의 휴대폰으로 검은색 화면 3장의 사진을 찍고 5시 26에서 27분경에는 자신의 휴대폰으로 차량 주변 사진 2장을 찍는 등의 이상행동을 했는데요. A씨는 공교롭게도 사건 이후 휴대폰을 잃어버렸다고 합니다. 또한 A씨는 경찰 조사에서 정윤 씨와 같이 있었던 것은 맞지만 위급한 상황인지 전혀 몰랐고 술에 취해 구토를 하고 코를 골며 잠을 자는 줄 알았다면서 경찰 조사를 받는 것에 대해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그런데 잠든 줄 알았다는 사람을 저렇게 질질 끌고 심지어 거꾸로 끌면서까지 차에 태우나요? 보통 업거나 부축해서 태우지 않나요? 이러한 상황에서 아무런 반응이 없는 정윤 씨의 모습에서 그는 그녀가 위독하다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했을까요? 게다가 저 상태로 좁디좁은 이 레그룸에 실었다는 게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행동입니다. 사건을 송치받은 검찰은 이들을 내연관계로 보고 A씨를 부작위로 인한 살인죄로 기소했습니다.
법정에서 그는 피고인을 질질 끌고 나간 이유에 대해서도 집 밖이 더 고인한테 좋을 것 같아서 라고 했고, 회사 근처 주차장으로 간 이유는 피곤에 지쳐 깊이 잠든 정윤 씨에게 시원한 자연바람을 쐬면 좋을 것 같아서라고 진술했습니다. 또한 차량 주변 사진 촬영을 한 이유를 묻자 그곳의 경치를 찍으려고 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1심 판결은 무죄. 재판부는 구호조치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것과 피해자의 사망 사이의 인과관계나 피고인의 살해의 고의를 인정하기 어려운 이상 의심스러울 때에는 피고인의 이익으로라는 원칙에 따라 무죄로 판단할 수밖에 없다라며 피고인 A씨에게 무죄를 선고한 것입니다. 하지만 정윤 씨의 남편 영훈 씨는 A씨의 아파트 CCTV 화면을 본 이상 아무리 생각해봐도 석연치가 않았습니다. 그날 밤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 집안에서의 4시간 동안 일어난 일은 둘만이 아는 상황인데요. 재판에서 다뤄야 할 그날 밤의 재구성은 오직 A씨의 진술을 토대로 추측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건 다음 날 A씨는 청주의 한 모텔 5층에서 투신했지만 2층에 있는 실외기로 떨어져 중상을 입었습니다. 당시 A씨가 투숙한 객실 내에서 휴지에 적힌 유서도 발견되었다고 하는데요. 죽음에 이르게 한 원인에 있어서는 관련이 없지만 도의적인 책임감을 느껴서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었다. 서정윤 박사 가족분들과 여러 동료한테 더 이상 이 사건으로 인해서 해를 끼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이었다고 합니다. 이후 A씨는 휴대폰을 분실했고 정윤 씨의 휴대폰 포렌식을 했습니다. 포렌식에서는 매우 유의미한 결과가 나왔는데요. 당초 A씨는 정윤 씨가 쓰러진 시간이 11시라고 했지만 11시 27분경 정윤 씨의 휴대폰 사용 기록이 있기 때문에 그녀가 11시 이후에도 살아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유족들은 정윤 씨가 새벽 2시쯤 차에 태워질 때까지만 해도 호흡이 있었다고 주장합니다. 남편 영훈 씨에 의하면 경찰이 확보한 새벽 2시쯤의 영상이 있는데 거기에는 아내의 배가 위아래로 들썩들썩하고 호흡을 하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는 쓰러진 정윤 씨를 곧바로 병원에만 데려갔다면 살 수 있었을 거란 설명입니다. 진실을 아는 두 사람. 죽은 자는 말이 없고 남은 자는 입을 굳게 다물고 있습니다. 멀쩡하게 직장에 나간다던 아내가 하루아침에 주검으로 돌아오는 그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 고통스러울 것 같습니다. 오는 9월 14일에는 항소심이 있습니다. 새벽 2시경까지 정윤 씨의 생존 가능성이 주목될 것으로 보입니다. 재판부의 현명한 판단을 기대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레드홀릭이었습니다.